여러분, 지금 환전해야 할 돈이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으신가요? 하루아침에 내 돈의 가치가 몇 퍼센트씩 바뀔 수 있는 운명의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회의 하나 때문에 전 세계 금융시장이 숨을 죽이고 있는데요. 바로 미국 연준의 FOMC 회의가 열리는 날입니다. 향후 한 달, 아니 어쩌면 올 연말까지의 원달러 환율의 방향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자, 시나리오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가장 바라는 시나리오죠. 시장의 기대처럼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앞으로도 경기를 살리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아주 부드러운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쏟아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달러 가치는 떨어지고 원달러 환율은 시원하게 1350원대를 향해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해외 직구를 계획하셨거나 유학 자금을 보내야 하는 분들께는 더없이 좋은 소식이죠. 시장은 환호하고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살아나면서 우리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도 반드시 대비해야 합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리긴 하는데 아직 물가가 불안해서 앞으로는 장담 못한다며 선을 긋는 이른바 매파적 인하를 하는 겁니다. 혹은 시장에 뒤통수를 치고 금리를 동결해버릴 수도 있죠. 이 순간 달러는 다시 힘을 얻고 원달러 환율은 순식간에 1400원을 뚫고 저 위로 올라가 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상황이 더 심각해지는 겁니다. 아마 시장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투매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도 저도 아닌 중립적인 상황입니다. 금리는 내렸지만 데이터를 더 지켜보겠다는 식의 애매한 말들로 시장에 혼란을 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환율은 당분간 1380원대 박스권에서 눈치만 보는 답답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한국의 무역수지나 다른 외부 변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모든 눈과 귀는 단 한 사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 쏠려 있습니다. 과연 오늘 새벽 그는 시장에 안도감을 줄까요? 아니면 혼돈을 가져올까요? 그 결과에 따라 앞으로 한 달간 우리의 자산 가치가 요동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고나비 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